죽어가며 그리고 또 장발장이 죽어가며 꿈꿔왔던 그 바리케이트, 혁명의 바리케이트가 그 천국에 치어지고 쳐지고 높게 쳐지고 수많은 혁명을 꿈꾸던 그 사람들이 그곳에서 함께하는 그 천국의 자리를, 자리에 대한 모습이 등장합니다. 어쩌면 오늘 밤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탄생하신 바로 그 밤, 그 밤 또한 그분의 거룩한 죽음이 있었기에 그분의 탄생 또한 영광스러웠고 그 영광의 빛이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 바로 오늘 밤의 참된 의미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이런 생각과 함께 우리가 기억해야 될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이름을 함께 불러봤으면 합니다. 얼마 전 대선이 끝나고 고인이 되신 세 분의 동지들이 있습니다. 제가 마지막에 이름을 부르면 여러분들도 힘차게 함께 불러주십시오. 우리 가슴속에 이 하늘의 문이 열리는 이 순간 함께 기억하며 이 미사 봉헌하고 싶습니다. 이제 고인이 되신 한진중공업 노동자 최강서,
최강서,
민권연대 회원인 애국청년 최경남,
최경남,
현대중공업 사내하청 열사 이운남,
이운남,
지금 공성, 고공농성 중인 평택 쌍용차 한상균,
한상균,
복기성,
복기성,
문기주,
문기주,
울산 현대차 비주의 최병승,
최병승, 최의복,
최의복, 유성기업 홍종인,
홍종인,
제주 강정에서 함께 투쟁하다가 제주교도소에 갇혀있는 김복철, 이영찬, 박승호,
김복철, 이영찬, 박승호,
용산 투쟁 중에 현재 감옥에 갇혀있는 여섯 분의 동지들이 있습니다. 우선 대전교도소에 있는 남경남, 순천교도소에 있는 김창수,
남경남, 김천수,
여주교도소에 있는 김성환, 춘천교도소에 있는 김주환, 안양교도소에 있는 이충현, 대구교도소에 있는 정규석,
김성환, 김주환, 이충현, 정규서,
용산 투쟁 중에 심하게 다쳐 현재 치료 중인 지석준,
지석준,
김영근,
김영근.
이외에도 많은 양심수들과 많은 투쟁 현장 안에서 앞으로의 오 년 동안 힘겨운 싸움을 함께해 오실 그 노동자들 그리고 활동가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자신을 위해서 이 미사 봉헌하고자 합니다.
아멘.
형제.